아, 오늘은 원투 붕어 대박 떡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아, 저는 평소에 그 시중에 낚시점에 가서 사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내가 집에서 원재료를 좀 사다가 하나씩 이렇게 그 제조를 해가지고 다닙니다. 전번에 제가 이렇게, 에, 이렇게 제조를 해서 가서 원투 붕어 낚시를 해보니 완전 대박이 한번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투 낚시 하실 때 대박을 날 수 있게끔 어, 제가 오늘 그 떡밥 제조하는 방법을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막 각 지역마다 조금씩 틀릴 수도 있는데, 예, 제 방법대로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가서 한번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그 닭사료 내지는 병아리 사료를 예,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구매를 해 가지고 지금 보통 그 비율은 뭐 조금씩 적당히 섞어도 되겠지만은 대충, 어, 이게 지금 천 밀리그램 정도 되는데요. 예, 닭 사료나 병아리 사료를 한 천 밀리그램짜리 한 두 컵 정도 넣어 가지고 뭐 딱 이렇게 맞출 필요는 없고 대충 이렇게 해서 제조를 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거는 지금 오백 밀리그램짜리인데요. 예, 들깨가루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 들깨가루는 한 오백 그램 정도를 뭐 대충 넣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넣어도 되고 적게 넣어도 되고 적당량, 예, 들어가면은, 음, 아주 떡밥이 대물이 잘 물 수 있도록, 예, 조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또 이게 찰지기 위해서 그 옥수수 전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시중에 가면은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도 그냥 낚시점에서 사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어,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용량이 좀 큰 거를 사가지고 낚시 갈 때마다, 어, 조금씩 덜어가지고 만들어 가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에, 들깨가루는 이제 오백 밀리그램 정도 했는데요. 요건 한 이백오십, 에, 밀리그램 정도를, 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음, 또 볶음 콩가루가 있는데요. 이거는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나고 또 붕어들이 특히 그 좋아하는 그런, 음, 콩가루가 되겠습니다. 시중에는, 에, 낚시점에서 파는 거는 콩가루 액이 조그마한 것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큰 걸 좀 사가지고 여러 번 나눴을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요즘에 예, 판매하는 거는 지퍼백이 달아 있어 가지고 한번 쓰고 딱 밀, 닫아 놓으면은 밀봉이 되기 때문에 예, 기간을 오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 가기 전에 예, 이렇게 열어서 조금씩 사용하면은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대충 한 이백오십 그램, 지금 한 이백 그램 정도 넣는데 오십 그램 정도 넣고 적당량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넣어 볶음 콩가루를 이렇게 또 부으니까 아주 냄새가 고소하고 좋습니다. 다음은 그 미숫가루인데요. 이 미숫가루는 여러 가지가 지금 섞여 있습니다. 이거는 한 이십 가지 정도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한 이백오십 밀리그램 정도를 넣으면은 좋겠습니다. 대충 한 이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넣으면은 적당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감자 전분이 있는데요. 감자 전분도 찰진 맛이 있어서 붕어들이 상당히 좋아하게 되겠습니다. 요것도 한 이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적당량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예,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특히 이 황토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낚시점에서도 이 황토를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떡밥에 황토를 뭐 낚시점에서 좀 사셔도 되고 주위에 그 산에 가, 산이나 밭에 가면은 황토가, 어, 황토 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예, 황토를 조금 삽으로 좀 퍼다가 이렇게 망에다가 이렇게 좀 쳐가지고 가루를 좀 내서 적당히 좀 치우면 되겠습니다. 적당히 좀 쳐서, 예, 이 부분은, 이 한 손은 한 이백 밀리그램 정도를 정도 뭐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적, 적게 넣어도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예, 붕어들이, 예, 예, 아주 선호하는 그런 떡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넣어 가지고 이제 고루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고루 섞어 가지고 이게 그 찰진 정도에 따라서 이게 좀
그만 재시고 요거 요대로 이제 일부만 내일 갈 거 미리 해갖고.
벌써 됐어요.
아니, 편집하면 되지.
음.
요만큼 일 분만 비비가.
자, 일단은 그 내일 가져가서, 예, 사용할, 예, 한 천 밀리그램 정도를, 예, 물로 넣어서, 어, 이게 떡밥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기까지
빡빡해지는 거죠. 얘는 빡빡해지는 거죠. 돼, 돼지는 것이 아주 빡빡해지는 겁니다.
돼지는 거는 죽는다 소리인데. <laughs>